존경하는 1,400만 경기도민 여러분, 염재호 김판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의정부 출신 최병선 의원입니다. 오늘 경기 북부 지역 주민들의 염원인 서울 도시철도 7호선 도봉산 옥정 구간 광역철도 사업의 조속한 이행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 사업은 서울 도시철도 7호선을 경기 북부로 연장함으로써 수도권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 낙후된 경기 북부 지역 개발의 초석을 다지기 위해 시행되는 도봉산 포천선의 1단계 사업입니다. 의정부, 양주, 포천 등 경기 북부 3개 시는 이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 오랫동안 노력을 기울여왔고 예비 타당성 조사의 경제성 논리에 번번이 좌절하면서도 역사의 개수를 줄이고 단선철도 건설에 동의하면서까지 간절하게 추진하고자 노력해온 노선입니다. 하지만 이 사업은 경기 북부 지역 주민들의 간절함을 이용해 지방자치단체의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서울교통공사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요구에 수수방관으로 일관하고 있는 경기도로 인하여 시행이 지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장암역은 현재 서울교통공사가 도봉 차량기지 내에 운영하고 있는 간이 역사입니다. 2017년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 건설사업 기본계획 시 증축 개량해서 이용하는 것으로 설계되었지만 유치선 추가 공사 등의 사유로 기존 역사를 철거하고 신축해야 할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교통공사는 장암역이 새로 신축되기 때문에 역사 운영은 의정부 시에서 맡아야 하고 운영 주체와는 별개로 건설 협약도 체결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장암역은 1990년대에 의정부시 지역에 7호선 도봉 차량기지를 건설하면서 서울시와 서울교통공사의 필요에 의해 건립되었던 도봉 차량기지의 일부입니다. 실제로 서울교통공사 직원들이 장암역을 통해서 도봉 차량기지에 출입하고 있으며 정비 차량을 도봉 차량기지로 입고하기 위해서는 도봉산역에서 장암역 간 선로 이용도 필요합니다. 현재 장암역을 운영하는 데에도 연간 약 12억 원 정도의 운영비가 발생하고 있는데 장암역이 신축된다면 역사 운영과 노선 관리에 연간 약 50억 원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막대비 운영비 모두를 의정부시에서만 부담하고 장암역사 부지에 선수용 없이는 역사를 착공조차 할 수 없다는 서울교통공사의 주장은 서울도시철도 7호선의 연장을 학수고대하고 있는 경기북부 지역 주민들의 간절함을 볼모로 한 무리한 요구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경기도의 태도는 더욱 실망스럽습니다. 경기도는 장암역 개량 사업에 필요한 편입 부지도 모두 의정부시에서 매입하라고 하면서 또한 장암역 운영에 관한 사항은 의정부시와 서울교통공사가 알아서 협의하라는 입장입니다. 김동연 지사님께 묻고 싶습니다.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는 경기 북부 지역 주민들의 바람과 염원을 경기도에서 떼어내기 위해 추진하는 것입니까? 의정부시는 지금도 지방교부세와 조정교부금의 감소로 강도 높은 재정 구조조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장암역 역사운영 예산까지 의정부시가 떠안게 된다면 경기도에서 사회복지 비중이 가장 높은 의정부시 주민들의 사회적 안전망이 붕괴될 위험이 커진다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일 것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서울교통공사가 의정부에서 장암역 역사 운영을 떠맡으라는 무리한 요구를 철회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아울러 경기도가 장암역의 운영비용 부담과 서울도시철도 7호선 연장을 위한 건설 협약 문제에 적극 나서서 사태 해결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김판수 의장님, 김동연 지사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동안 경기 북부가 소외 지역으로서 겪어왔던 서름과 아픔이 반복되지 않도록 장암역 역사 운영과 서울도시철도 7호선 연장 사업의 조속한 추진 문제에 대해 도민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함께 고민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